수익 창출 조건 반 정도는 만족했는데
시청 시간이 안 채워져.
1,000 아니야? 구독자 1,000?
네.
오, 거의 그때 400, 4,
500, 500에다가 근데
500명이라고?
아니 그때 300 몇십 명까지 모았어요.
그 100명이어도 벌 수 있어요. 그 후원이나 팔아가지고
어떻게? 아,
그때 300 몇십 명까지 모았었는데
오.
그 시청 시간이 안 채워져요.
근데 안 돼.
아, 진짜?
시청 시간 그거
그 3000시간인가 채워야 돼요.
3000시간이랑 자기만의 콘텐츠 그것도 올려야 되잖아.
동영상으로. 아, 맞아.
되게 까다로워, 그지?
그래서 안 돼. 내가 할 때는 그 시청 시간이랑 구독자밖에 없었다.
<laughs>
시청 시간도 반 정도 채웠었는데.
근데 그 한 달마다 초기화 돼가지고 그거 못해.
아니 쇼츠만 올려가지고 조회수 막 2만씩 나와가지고
한 달에 3000시간이요. 그거.
한 달에 3000 아니야.
초록색으로 하면 잘 보일까?
아니, 글씨 되던데.
빨간색이
제일 해야니까.
마카가 좀 바뀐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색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해도 돼요?
예.
길지 않습니다. 워낙 짧은 본문이니까요. 찾았어요?
예.
맞아요. 거기에요. 찾았고요. 더 넘겨보세요. 문법 앞에 있을 거야.
산업 바로 바로
문법 뒤에
거기야, 거기. 오케이. 자, 갑시다. 코치 이름 뭐요?
비스킷.
비스키.
코치 비스켓의 팀은 보시면 얘가 주어잖아, 여러분.
예.
그지? 근데 동사가 was야? 왜 was야?
과거.
과거.
아, 그렇지. 내 말은 <laughs> 왜 단수냐고.
나레이션.
팀이면 팀원이 몇 명이겠어?
많아요.
많지 않아?
여러 명.
근데 왜 was야?
팀이니까.
팀이니까.
뭐죠? 둘이 뭐 있어요?
팀이니까.
둘이 혹시 사겨요?
아니요.
집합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덩어리라고 보시는 거예요. 집합명사라고 합니다. 하나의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팀이요 was on the field for Saturday practice. Practice 뭐라고 봐야 되니?
훈련.
훈련, 연습, 약간 트레이닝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죠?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I have some exciting news for you. 여기 exciting, 이 뉴스 자체가요 exciting 한 거니까 현재 분사 쓰인 겁니다. 현재 분사요. For you, 너에 대해서 너에게 되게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 We have a new member. 누가 들어왔대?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어. 라고 코치가 이야기했어. Everyone, let's welcome our new friend. 우리의 새로운 친구.
누구?
캐시.
캐티.
아, Kathy. Please come out. 나와주세요. 라고 했지. 나와주세요. 그러니까 얘는 please는 부사로 생략해버리면 사실은 명령문인 셈입니다. 잘 안 나오네요. 명령문인 셈이에요. 나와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다음. 자, Coach, is the new member a cat? 뭐래? 새로운 멤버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에요? 라고 맥스가 shouted. 소리를 쳤습니다. 별다를 바가 없네요, 마커가. I can't believe it. 믿을 수가 없어요. 뭘?
고양이인 거.
우리의 새 멤버가 고양이인 거를 믿을 수가 없다.
고양이.
라고 Rusty가 말했죠. Let's be nice to her. 그녀에게 잘해주래. 누군데 그녀가?
캐시.
고양이 개띠.
어, 맞아. 어디 갔어? 응, 앞에 있네. 그럼 나 C 이렇게 얘기해도 돼?
예.
이제 C로 표기할게. 그녀에게 친절히 대해줘라. 하나 더. Let 다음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걸 우리가 뭐뭐 하자, 즉 청유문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쵸? 청유문 다음에 동사 원형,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대해줘라 라고 했어. 코치 비스킷이 말했어요. But the dogs looked nervous. 근데 친절하게 대해줘라 라고 했는데 dogs 누가요?
강아지들.
강아지들이 looked. 얘가 우리 2형식 감각동사잖아요. 그죠? 2형식 감각동사예요. 감각동사 뒤에 뭐 와야 돼요?
형용.
형용사 와야지. 그래서 nervous 형용사 왔습니다. We never had a cat on our team. 우리의 팀에는 고양이를 둔 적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never 이라고 해서 부정 가지고 있는 거죠. They said, 그들이 이야기했대요. Maybe, 아마도 Kathy never had a dog on her team. 뭐래?
캐시도 강아지를.
팀에 둔 적이 없을
둔 적이 없대요. 이 둘이 무슨 사이죠, 얘네?
원수.
원수예요?
네, 고양이랑 강아지니까.
친구.
아, 그쵸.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거의 앙숙이라고 봐야죠. 그죠?
마마랑 강아지.
예. 그렇습니다. 근데도 얘네도 그녀의 팀에, 그녀의 팀, 그녀가 누군데?
캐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ow, 이제 let's play a game. 하나 더 let's. 아까 청유문이라 그랬지? 그래서 뒤에 뭐 온다 그랬어?
그래서
동사 원형 온다 그랬지? 챙겨줘. 동사 원형. 보여? 마커? 승우야? 보여? 잘 안 보여? 초록색으로 바꿀까?
근데 빨간색을 누가 다 썼어.
누가요?
몰라. 자, 아무튼 Let's play a game 하자라고 코치 비스킷이 이야기했어요. But can she play fetch? 뭐래?
공놀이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공놀이를 할 수 없나? 아, 그렇지. 약간 Can she? Can 조동사잖아. 그래서 뒤에 뭐 와야 돼?
동사
동사가
챙겨주시면 되죠. 의문문이기 때문에 조동사가 문두로 튀어나온 겁니다. She is not a dog. 그녀는 강아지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그녀, 그녀 누구야?
캐시.
캐치.
이렇게 볼게요. 할 수 있어 없어? 공놀이?
없어요. 네,
없어요.
강아지 할 수 없어? 공놀이?
강아지 할 수 있는
할 수 있어요.
원래 할 수 있잖아.
네.
고양이
Only. 근데 고양이는 못해?
몰라요.
못하지 않아?
하지 않아요.
밖에도 안 나가던데 고양이.
너무 잘하지 않나? 내가 본 고양이들은 다 공놀이를 했던 것 같은데. Only dogs can play fetch. 뭐만 할 수 있대요?
강아지만 할 수.
정말. Only dogs can play. 마찬가지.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공놀이를 할 수 있어 라고 러스티가 말했대요. 그러면서 be nice 또 한 번 더 명령문입니다. 뭐 하래?
친절해.
잘하래.
친절하게 대해주래. We can teach her. 그녀를 가르쳐 줄 수 있대. 그녀가 누군데?
캐시.
또 다른 강아지가 said softly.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가 온 거고요. 이때 요 another 이라는 표현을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애 말고 또 다른 강아지가 부드럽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다음 장인가요? 넘겨주세요. Coach Biscuits 이렇게 말했어요. Kathy, this is your first day, so you can watch, enjoy the game anytime. 너무 친절하시다. 그지? 뭐 하래?
보다가 첫 번째 날이
첫 번째 날이니까 보통 첫째 날에 뭐 시켜요? 안 시켜요? 안 시키잖아.
안 시켜요.
그러니까 너는 그냥 앉아가지고 첫째, watch 보고요. 둘째, join the game anytime. 언제라도 함께 할 수 있다. 이거죠. The game began. 게임이 시작되었고요. 드디어 얘가 watched silently. 마찬가지 동사를 수식하는 거 누가?
보자.
부사가 합니다. Silently. 조용히 지켜봤어요. Can somebody get the ball?
누구라도 can get the ball, 공을 받을 수가 있나요?
잠시
이렇게 물어보지. 마찬가지 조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 챙겨주시면 됩니다. It's going over the fence. 뭐 한대?
펜스 넘어가.
Going over 이니까 이렇게 뿡 떠서 가는 거죠? 맞아요? On은 이렇게 지면에 붙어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지만 over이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넘어가는 상황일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going over the fence. fence가 뭔데?
울타리.
울타리라고 하죠. 울타리를 넘어가는데 공을 잡을 수가 있나요? 라고 러스티가 소리쳤지. 그랬더니 I'll get it. 내가 잡을게. Everyone looked at the ball and ran toward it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잡을게! 라고 하면서 모두가 첫째 looked at the ball and ran toward it. 그걸 향해서. 그것이 뭔데?
공,
공, the ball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마찬가지 과거 시제의 동사 두 개 병렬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모두가 그걸 바라본 다음에 그걸 향해서 막 달려가니까 결국 어떤 경우가 생기냐? They bumped into each other and fell down. 어떻게 됐어?
부딪혔어.
부딪히지. Each other 서로 서로 부딪히고 and fell down. 결국 넘어지게 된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 정도면 할만하죠? 아무래도 중1 수준이다 보니까 그렇게 난이도가 있진 않습니다. 얘가 끝인가요? 아니네요. 여기가 끝이네요. 자, then 그리고 나서 Kathy가 jumped into the air and got the ball. 얘는 앉아서 지켜보는 애 아니었나? 갑자기 뛰어 올라가지고 공을 어떻게 했어? 드디어 잡았어요.
잡았어,
다들 얘가 할 수 있나? 막 반신반의했잖아. 공놀이 못하지 않나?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근데 갑자기 걔가 뛰어 올라가지고 공을 잡았어. She quickly passed it over 이라고 되어 있어. 그녀가 누구?
캐스,
가 quickly. 마찬가지 부사니까 누굴 수식해? 동사를 수식해야지. Passed it. 그것이 뭔데?
공.
공.
The ball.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Wow, Kathy, how did you do that? 어떻게 했어? 라고 하면서 the dogs were surprised. 얘는 놀라움을 주는 존재야? 느낀 거야?
느낀 것.
느낀 거니까 surprised 이렇게 왔어요. 여기에 surprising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얘네는 놀라움을 주는 존재는 아니니까요.
됐습니까?
예.
넘어갈게요. After the game, 게임이 끝나고 나서 everyone, 모두가 talked about Kathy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대요. 자, 이제 평이 좀 달라졌겠지. 아까까지만 해도 막 다 무시하는 투였잖아. 그지? 그래서 코치가 막 야, 잘해주라고 막 이랬었는데 이젠 좀 달라졌겠지. We have a cat on our team now. 자, 이젠 어떻대?
같은 팀.
같은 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있다.
I'm so glad 라고 얘기하면서 맥스가 이야기했대. 그랬더니 이제 코치도 기뻐하면서 great 라고 이야기하죠. We have another new member 이렇게 얘기했어요. We have 가지고 있어요. Another, another 무슨 뜻이냐면 또 다른 이니까 얘 캐시 아니야.
다른.
캐시 아니야?
네.
아니겠지? 또 다른 애, 걔 말고 또 다른 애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지? 얘는 아까 이 얘기, 우리가 계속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었던 캐시가 될 수는 없다고요. 새로운 멤버가 또 있대요. 그랬더니 이제 모두가 다 이번엔 강아지인가요? 고양인가요? 하면서 신남을 느끼고 있는 거죠. 과거 분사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제 편견 같은 건 가지지 않는 거죠. 자, 이름이 뭐요?
쿠키.
쿠키, please come out. 나와주세요. 라고 코치가 called out to the new member. 새로운 멤버를 불렀대요. 누구야, 쿠키는?
강아지.
강아지였어?
아직 안 나와.
모르잖아. 끝인데? 그래서 결론은 모르죠.
그렇군요.
학교에서는 안 배웠나요?
그래서도 이것보다 덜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이것보다.
과연 새로운 멤버가 강아지였을지 고양이였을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본문 여기까지 끝! 그러면 뒤에 이제 통합본이 있잖아요? 통합본 하시면 되는데.